이른 시간에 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또 뜻있는 산행을 위해서 또 열심히 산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가 또 오른다.
야,
흐리다 카드. 야, 다 올라와 있다. 올라왔네.
좋다.
야, 이거 식인다. 야, 신매산행 왔습니다. 자, 멋집니다. 아, 시원하다.
근데 이 시간에 그래 올라와야지 알지.
그렇지, 일찍 와야지. 오늘 또 재밌게 또 산 좀 타보자. 분위기가 끝내줍니다. 아, 골도 깊은데 깊은데 들어왔는데, 야,
이게 천고지.
여기가 천고지라 지금. 야, 여기 이래. 하면, 아우, 아우, 돌에, 아우, 다리 박았대. 아이고, 산에 올라가지는 못하다. 어려 보입니다. 보기에는. 어린 사람으로 보입니다. 어려 보이는데 조금 확인은 한번 해보이지 뭐. 아이고, 이거 복토가 엄청 대뿐네. 이거. 뭐야 이거. 여덟 발 있는데. 살짝 재현씨가 살짝 해봐라.
예.
이거 사면 작아.
작지?
살짝만 확인만 더 해보자.
예.
확인만 해보자. 어느 정도.
뒤로 확 잡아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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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다리 아파가 막 꼼짝을 못 하겠다. 자리가 그래. 아, 됐다, 이제 나온다. 또, 또, 또. 계속 가야 돼. 옆에 다 잘라내고 계속 들어가자. 다 들어가야겠다. 아, 그거 잘 익었대, 삼이. 아, 참이 잘 익었어. 아, 미 봐라. 어우, 참한데. 다 나왔다. 보자. 잘 빠졌네.
글로 내려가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산목련 함박꽃 시니아가 이렇게 이쁘게 폈습니다. 이거 좀 따줄까? 재현씨, 그거 좀 따줄까?
못 빠졌다고요?
이거 꽃 하면은 죽이는데. 맞네. 이거 맞네. 꽃차?
아, 고차.
어, 꽃차 하면은 향이 좋지.
되겠어.
그 옆으로 가면 골 깨져요. 밑으로 <laughs> 내려갑시다. 아, 완전 돌려대. 아, 오늘 완전 악산. 악산. 아따, 한참 내려가야겠는데. 다리가 안 나오네. 가방 내려놓고 혼자가 쉬다 보니까 갖고 삼이 보입니다. 갖고 삼이 보이네. 한 뿌리가 달랑 있나? 산말물은 눈에 보이더라고요. 여기 어디 이쪽은 안 봤는데 삼이 없을 것 같은데 어디 삼이 안 뿌리. 주위를 살짝 한번 둘러봐야겠네.